가다랑어는 고등어과의 바닷물고기로 단백질과 오메가삼, 지방산이 풍부해 건강에 매우 좋은 생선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가다랑어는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고 심혈관 질환 예방에 도움을 주며 뇌 건강을 위해도 유익한데요. 하지만 과다 섭취는 몸의 중금속 축적 위험을 높일 수 있어 하루 권장량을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어린이, 어르신, 임산부 등은 섭취 시 주의가 필요하며 특히 혈압 관리가 필요한 분들에게 추천됩니다. 신선한 가다랑어를 고르려면 눈이 맑고 탄력 있는 몸을 가진 것을 선택하세요. 보관 시에는 냉장이나 냉동 상태로 유지하며 가능한 빨리 조리하는 것이 좋아요. 손쉽게 즐길 수 있는 요리법으로는 가다랑어 스테이크, 샐러드, 초밥 등이 있으며 다양한 방식으로 맛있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감사합니다.